자, 삼각형의 외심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지. 근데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일단 두 번째 내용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외심의 위치를 맞추시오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언지를 주고 맞추는 거랑은 느낌이 달라. 그러니까 문제에서 외심인지 내심인지도 안 줘주고 그냥 이거밖에 안 주어져 있을 거거든. 그냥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던져주고 나서 이 중점에 지금 뭔가 점이 이렇게 딱 찍혀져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얘를 보고 느껴야 돼. 아, 얘 외심이구나를 느꼈어야 되는 거야. 이 O 자체가 외심이라는 거야. 외심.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똑같대. 그럼 얘가 외심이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중요한 거를 우리가 배워보겠다는 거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이 번이기는 해. 이 번. 어쨌든 예각 삼각형을 외심이 어디에 있니? 라고 한다면은 삼각형 안에 있어. 이거는 삼각형 안에 외심이 있다라고 하면 돼. 그거는 삼각형이 뭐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무조건 다 예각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은 이제 얘는 이제 삼각형 안에 있다라는 거고, 직각 삼각형은 이 빗변의 중점에 있어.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 이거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니까 이건 꼭 외웠으면 좋겠고, 둔각삼각형은 삼각형 바깥에 있어. 바깥에 어딘가 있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거는 우리가 또 외워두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직, 여기서 하나 더 하자. 참고사항에서. 자, 참고사항에서 얘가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우리 각 A 있잖아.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서 수선의 발에 내린 거야. 이등분선에 내린 거야. 이등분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자주빛 색깔 선 자체가 이등분선이거든. 그래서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똑같다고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잖아. 그렇게 됐을 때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내심 외심 성질이 뭐냐면은 얘네들은 같은 위치에 있지는 않아. 그치만은 이 이등분선 위에 있어. 그게 주된 성질이야. 이게. 이것도 나는 많이 쓰는 내용 중 하나야, 이거는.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주면 이등변 삼각형은 그 이등분선 위에 내심과 외심이 각각 있지, 내심과 외심이 같이 있지는 그런 건 아니야, 얘는. 그치? 그냥 그렇게만 하면 되고, 정삼각형은 내심과 외심이 일치해, 얘는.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야, 이거는. 무조건 일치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뭐 일단은 여기 있는 내용 한번 보자면은, 자, 여기에서 M 뭐라고 그러냐면 직각삼각형의 중점 나와 있대. 그냥 이것만 보고 우리가 바라면 돼. 이 M이라는 점 좌표는 무슨 점이냐면은 외심이야, 외심. 이 점 M은 무조건 외심이야. 그래서 여기가 오가 되고 여기가 오가 되겠지. 일단은 되니까. 그리고 이거 봐봐. 이거 외심원의 반지름 길이지. 그치? 외심원의 반지름 길이, 반지름 길이. 여기도 외심원의 반지름 길이, 얘도 외심원의 반지름 길이가 되기 때문에 X값이 그래서 오가 되는 거야. 외심원의 반지름 길이거든. 얘도 한번 보자면은 얘도 뭔가 어렵게 생겨 보이긴 했지만 삼각형 비씨 길이가 이렇게 있지. 이거의 중점좌표 M 이렇게 있으니까 얘도 외심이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했어야 돼. 이, 얘를. 그럼 봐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똑같다라고 한다면 여기 길이 여기랑 똑같을 거야. 왜냐면 이 외심원의 반지름 길이거든, 여기가. 그리고 또 에이엠 길이도 마찬가지로 외심원의 반지름 길이기 때문에 여기가 길이가 똑같게 될 거야. 근데 이제 이래놓고 보면은 삼각형 에이비엠 자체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얘랑 길이가 똑같은. 그래서 얘랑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밑각 크기가 서로 똑같아서 여기가 사십 도가 되는 거야. 그지? 야, 그러면 끝났네. 우리 여기 크기 구해달라고 하는 거면은 삼각형 에이비엠의 외곽 크기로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와 얘를 합해줘가지고 x값은 팔십이 된다라고 그냥 간편하게 구해주면 되는 문제 유형이었지.